현재 여덟 시 오 분. 오늘은 청주로 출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어요. 아, 지금 아킬레스건 쪽이 너무 붓고 걸을 때마다 찌그덕찌그덕 거리거든요. 중간에 한번 병원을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청주까지 가고 내일 청주 시내에서 병원 좀 갔다가 이렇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제법 많이 와서 근처 공원에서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방수포도 좀 씌워놨어요. 너무 퉁퉁 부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너무 아픕니다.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런 게 걸을 땐 진짜 행복해. 근데 사실 지금 자전거 도로긴 한데 같이 삽시다. 나도 걸을 땐 있어야지. 이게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내가 여기 자전거 도로를 걸어도 되는지. 차도로 걸을 순 없잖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약간 버스 정류장에 쉬러 좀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는 김에 아까 아침 먹으면서 샀던 김밥도 좀 먹고. 지금 현재 십 점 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제 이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이십 킬로미터 왜 이렇게 기냐 진짜. 아우 진짜. 느낌이 나네. 이거 수레 보시고 응원해 주시고 물도 주십니다. <laughs> 어, 커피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커피도 이렇게 주셨어요. 아, 오늘 진짜 발도 너무 아프고 몸도 안 좋아서 별의 별 생각 다 하고 있었는데 택배 선생님이 물이랑 커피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힘 받고 왔네요. 세상은 진짜 살만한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많이 베풀면서 살겠습니다. 진짜.
와, 딱 바지에 쌀라는 찰나에 화장실이 딱 있네. 아, 죽을 뻔했어. 아, 네, 좀 있어 그냥. 걷다 보면 참 예쁜 길이 많습니다. 이거 다 벚꽃나무 같은데 봄에 오면 진짜 죽이겠네. 오늘은 증평, 증평이랑 청주 사이에 있는 친구 창기네 그 아버님 별장에서 오늘 좀 하루 묵을 거고, 청주에 있는 병원 좀 갔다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쩐다. 뭐 제트기 이렇게 가까이서 나는 거 처음 봤어요. 전쟁 난 줄. 이제 증평을 벗어났습니다. 오늘의 베이스 캠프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친구가 데리러 온다고 하거든요. 오늘 발 상태도 너무 안 좋고 걸을 때까지 걷다가 친구 오면 친구 차를 좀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 겁쟁이구나? 이 겁쟁이래요. 친구가 왔습니다.
어, 혹시 고생이 많으시네요.
안녕하세요. 짐을 일단 <laughs> 넣긴 넣었습니다. 데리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얼마 만에 타는 차야. <laughs> 창기네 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마당에 그래도 제가 한 사 일 동안 텐트를 갖고 다녔으니까 한번은 쳐봐야겠죠? 텐트 피칭하고 밖에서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피칭은 다 끝났고 밥 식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막걸리죠? 덕산 막걸리.
덕산 막걸리.
덕산 충청도인가?
예, 덕산. 근데 아 이거 충청도식이야? 아, 자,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김치에다 한 잔 먹어 먹어보자고. 완주 완주 기원 화이팅!
화이팅! 아! 라면 또 못 참죠? 근데 얼굴 나와도 괜찮지?
아, 근데 나 마음에 들어 하는 사람 있으면 어떡하지?
혹시 모르지.
그날들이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죠.
화이팅! 화이팅! 김경민!
어, 하루가 너무 길었습니다. 취침하러 들어가 볼게요. 와, 춥긴 하네요. 오, 너무 추운데? <clears throat> 어, 더워서 깼어, 더웠어. 더워서 깼습니다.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안 됐어.
지금 여섯 시 반인데 목욕탕 가고 있습니다.
그래, 깨울 생각 없었는데 유튜브 찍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초정 약수원탕? 아, 지금 아침 일곱 시인데 사람 엄청, 주차장이 꽉 찼어요. 목욕 마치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곳이에요. 안에 들어가자마자 두꺼비, 두, 뭐야, 두꺼비가 한 마리 있는데 걔가 이 탄산수를 내뱉거든요. 뭐 이제 컵으로 떠서 마시면 진짜 우리가 먹던 살짝 약한 탄산수? 그런 느낌이고, 그 탕도 약수탕이라 그래서 탄산이거든요. 들어가면 이 중요 부위가 굉장히 따갑습니다. <laughs> 이게 내가 무슨 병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사람 전부 다 <laughs> 만지면서 나와. 이 탕이 아까 내가 효능을 보니까 세종대왕이 눈병이 걸려가지고 육십 일 동안 저 탕으로 이제 치료를 하셨대. 눈병을 육십 일 동안 치료를 하면 효능이 없는 거 아니야? 아침 해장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야무지게 나옵니다. 계란 뚱뚱한 거 보세요.
응.
정부지. 그 창기네 아버님 오셨는데 아버님도 유튜브 하시거든요. 그 지금 대금 한번 보여주시겠다고. 아, 항상 갖고 다니시나 봐요?
아니 그럼.
와, 멋지다.
네.
이게 이백이에요?
이백만 원.
<gasps> 엄청 비싸네.
몇 자루 있어 이거 이백.
부신 지 오래되셨어요?
한 삼 년 됐지.
와, 오래되셨구나.
삼 년 됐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가지고 저기 잘 부르는 저기야. 십 년 차.
어... 다 아버님이 기르신 거죠?
음. 그리고 얼마나.
아, 일단 의미가 깊네요, 진짜로.
아, 너무 멋지신데요, 진짜로?
머리가 엄청 좋아졌네.
오, 진짜.
옛날
아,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님.
너 이런 거 이런 편집을, 아유, 증평에 갔더니 여기 고수를 만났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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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고수라 그럴 때, 책 봐라, 책.
<laughs>
응, 책이 그냥 너덜너덜 하잖아.
와, 얼마나 많이 보셨으면은 진짜.
어, 그러니까 책이 깜짝 놀라는 거야, 사람들이. 이 정도 공부를 해야지.
아니, 그리고 아예 외워서 부르시니까 그게 진짜.
외우질 못해, 다른 사람. 하여튼 국토대장정 잘 무사히 마치고 건강하게 돌아오십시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청주에서 하루 쉬어갈 겁니다. 좀 병원도 좀 가보고 이따 저녁에 여자친구가 좀 위문차 온다고 해서 오늘 하루 좀 쉬고 내일 대전, 대전으로 출발. 그렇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킬레스건염이라고 하셔서 냉찜질이랑 레이저 치료 받고 엉덩이에 주사 한 대 맞고 약 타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걱정이 많이 됐는지 청주까지 오겠다고 하네요. 여자친구 오면은 아마 저녁쯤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숙소에서 좀 쉬었다가 나와서 저녁 식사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침에 한길의 어머니 아버님이 헤어지면서 용돈도 주셨어요. 이런 상황들을 보면 정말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옆에서 사람들을 많이 응원해주고 챙겨주고 하잖아요. 그런 게 진짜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저는 베풀면서 살고 싶고 성공하고 싶습니다. 저는 진짜 성공할 거예요. 아, 국토대장정도 성공할 거고 제 인생도 성공할 거고. 점심을 좀 시켰습니다. 칫솔이요, 칫솔. 여러분, 여자친구가 필요 없는 짐들을 창기한테 다 보내가지고 짐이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뭐 텐트랑 침낭 이런 것들 밖에서 잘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다 보내버렸고, 그리고 제가 기존에 가져왔던 가방들이 되게 큰 사이즈였는데 그것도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아무튼 아, 맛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대에게 고백했던 모든 일들을. 확실히 하루 쉬니까 몸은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발목도 좀 덜 아프고. 아, 근데 이제 김수레가 아프네. 여기 코스모스 아닌가? 어, 이쁘다. 코스모스. 지뢰밭입니다. 완전히 그냥. 와, 딱 지리네.
현도초등학교라는 곳입니다. 어, 잠깐 쉬어 가려고 들어왔습니다. 축구공이 엄청 많네. 한번 차보고 갈까? 공 한 번 차는데 힘드네. 아, 학교 진짜 예쁘다. 귀엽네. 개운하네요. 응, 대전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이걸 올라가라는 거지? 오케이. 여섯 시간 반 왔습니다. 육교 밑에서 좀 쉬었다가 여자친구가 편지도 주고 갔어요. 정처 없이 떠드는 떠도는 나그네에게. 제가 지금까지 도전을 한 세 개 했지 않습니까? 되게 쉽지 않은 도전들을 하는데 여자친구가 항상 옆에서 보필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누구보다 응원해주고 진짜 고맙습니다. 고마운 사람입니다. 뭔가 생각하면 막 아련하고 그래. 유민아, 내가 꼭 성공해서 꼭 행복하게 해줄게. 고마워. 진짜 큰 응원이 됐다 진짜로. 아, 대전 들어온 지가 한참인데 대전역까지 엄청 머네요. 끝이 없습니다. 아, 광역시인 광역시요. 대전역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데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하네. 역시 광역시야. 물집이 또 완전히 찢어져 버렸어요. 으, 어떻게 온 거지 이러고? 일단 치료를 했습니다. 사실 오늘 논산까지 좀 가보려고 했는데 거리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가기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두 번 나눠서 가기로 했습니다. 계룡에 한번 갔다가 계룡에서 논산 가는 걸로. 아니 대전에 왔으면 성심당도 좀 가보고 또 뭐 있지? 아, 이 발 상태 때문에 그런 걸 못 해본 게 좀 아쉽네요. 다음에 차 끌고 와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반입니다. 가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김밥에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두루두루뚜. 어, 여기 인도가 공사 중이어가지고 양해를 구하고 옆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무서워. 어, 쉬운 게 없어요. 아, 빡세다. 어, 빡세 빡세.
길이 없는데 어디로 가냐? 인도를 완전히 다 없애놔가지고 이거 접은 다음에 가방은 메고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대충 접었고 들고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아, 대충 길 같은 데까지 왔어. 아, 이럴 때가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 이번 여행 내내 최대한 제 자신이 좀 많은 것을 보고 느끼려고 노력 중입니다. 자연을 보면서 힐링도 좀 하려고 하고 이런저런 사람들도 만나면서 아무튼 뭐 최대한 많은 걸 좀 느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길을 또 잘못 들은 것 같은데 허다합니다. 맨날 그래. 계룡역을 지나갑니다. 근데 내 숙소는 어딘지? 여기 근처인데 여기는 밖에 없... 여기에 숙소가 있다고? 음... 잘못 왔나? 아, 아직 멀었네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옆에 홈플러스가 있어가지고 아, 가서 그 샌들 좀 살라고요. 발이 자꾸 습기가 차니까 물집이 더 빨리 잡히는 것 같아서 구멍 뚫린 샌들 같은 거 좀 하나 살라고. 아, 딱이에요. 쓰레빠랑 돗자리. 아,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유민아, 미안하다. 이런 날엔 단풍놀이도 가고 감자전에 막걸리도 한잔 해야 되는데 너는 성공할게. 드디어 빨래방을 갑니다. 맨날 손빨래만 하다가 빨래를 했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푸짐하죠? 아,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 돼. 젊은 청년이 노인을 업고 있는 동상인데 저 그거 아닌가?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더니 왜 자기 짐은 안 건지냐 그래가지고 다시 물에 갖다 넣는 뭐 그거 아닌가? 그게 그 저렇게 동상을 세울 일인가? 아무튼 저녁을 먹었고 빨래도 다 끝냈습니다. 내일은 논산까지 갑니다. 내일 뵙겠습니다.